첫 소식입니다. 댐 건설로 물길이 생기면서 겨울이면 꼼짝없이 고립돼야 했던 양구군의 한 마을 사례 들어보셨는지요? 자, 이 마을과 육지를 잇는 다리가 마침내 오는 6월에 만들어지는데요. 막상 차가 건널 수 없다 보니 주민들은 기대와 다르게 큰 효과가 없다는 반응입니다. 어찌된 일인지 이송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육지 속 섬이라고 불리는 상무룡 1리. 지난 1943년 화천댐 건설로 물길이 나면서 육지를 관통하는 8호호가 생겼습니다. 마을 일부가 수몰되고 육로는 단절되면서 유일한 교통수단은 뱃길뿐입니다. 겨울철이면 주민 대다수는 마을을 잠시 떠나 있거나 언제 깨질지 모르는 얼음판 위를 건너는 아찔한 통행을 하기도 합니다. 마을 주민들은 호수 건너편에 있는 시내를 가기 위해 이렇게 배를 타고 이동합니다. 하지만 얼음이 어는 겨울이 되면 이마저도 어려워져 꼬박 고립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80년 가까이 겨울이면 고립되던 마을을 육지와 연결하는 다리가 오는 6월 마침내 준공됩니다. 행정안전부의 특수상황지역 사업으로 130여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착공에 들어간 지 2년 만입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주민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다리가 폭 2.2m의 인도교로 만들어지면서 차량 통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주민들은 관광 목적의 인도교는 실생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경운기까지는 짐을 싣고 왔다 갔다 하는 그 설계를 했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 다리를 건너서 물건을 싣고 건너와서 이게 집으로 갖고 와야 되는데 그걸 못 하니까.
지난 2001년 소형 선박이 지원되면서 다량의 짐이나 화물은 배를 통해 운송할 수 있게 했지만 이마저도 사용연한이 지나 운행이 정지된 상황입니다. 결국은 현수교 준공 이후에도 작은 배를 통해 마을까지 짐을 여러 번 옮기고 또 경운기로 실어 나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해 양구군은 주민설명회와 설계 용역 등 공사 전 과정에 인도교 설치가 합의된 사항이고 예산도 이에 맞게 배분됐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제 중간에
다만 현수교 준공 후 다리가 버틸 수 있는 하중도를 측정해 소형 차량 이동 여부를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차도를 아예 처음부터 고려를 못한 거죠. 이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그 교량에 대한 이런 공법을 검토를 했어야 하는데 이건 말 그대로 인도교로 그냥 공법을 아예 선적을 해서 그 사업비를 이렇게 우리가 확보했던 사업이기 때문에.
상무룡리 주민들의 80년 숙원 사업이었던 통행로 건설. 가장 기초적인 생존권은 지켜냈지만 실질적인 삶의 질 개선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이송미입니다.